안녕하세요. 오늘은 돌 위에서 피는 꽃들로만 구성을 해봤습니다. 예, 돌에 붙어있는 뿌리를 중심으로 나무가 이렇게 뻗어서 꽃까지 피었네요. 이것은 품종이 화철이고요. 예, 돌의 뿌리를 저렇게 물고 올 봄에 고무끈을 끌르고 지금 배양 중인 소재들입니다. 돌은 약간 그 경석이네요. 예, 산수가 이렇게 그려져 있고 그런 돌에다가 돌붙임이 돼 있어요. 그 옆에 한번 또 볼까요? 그 옆에는 축성입니다. 축성. 꽃이 아주 화려하고 아름답죠. 측성에도 이렇게 돌의 뿌리가 예, 뒷면에도 잘 붙어 있네요. 그 옆에 또 화철이 또 보이고요. 아직 뿌리들이 미성숙돼 있죠. 예, 가닥가닥 낮게 뿌리들이 있는데 저것들이 이제 힘을 받아서 굵어지면 힘찬 뿌리 모습을 보여주겠죠. 이 뒤편에는 조금 뿌리가 좀 굵어졌네요.
예, 그 뒤로는 아직 꽃은 피진 않았지만 좀 넓은 경석에 두 개의 나무가 이렇게 심어져 있어요. 이것도 이제 곧 꽃을 피겠는데, 예, 그때 꽃 피면은 다시 한번 볼 수 있도록 하고요. 또 이 뒤에도 또 돌이 이렇게 완전히 뿌리가 감싸서 위로 올라갔네요. 이런 석부 형태도 있고요. 이것은 품종이 무주라는 품종으로 작업을 해서 예, 배양하고 있는 중이고요. 이끼가 아주 자연스럽게 예, 평원에 정원에 있는 예, 그런 모습을 보여주네요. 아, 그 밑으로 또 석부작이 또 있어요. 이렇게 뿌리가 돌 사이사이를 타고 쭉 흘러내렸네요. 이것도 아직 미성숙되어 있는데 시간이 지나면 좀 굵어지면서 뿌리가 힘있게 돌을 움켜쥐는 모습을 보여주겠죠. 이것도 역시 화철이라는 품종입니다. 예, 좀 뜨는 품종을 위주로 석부작을 했어요. 자, 그 밑에는 백매, 백매가 이렇게, 이거는 돌이 좀, 예, 뿌리가 오래돼서 많이 물고 있죠. 이거는 백매가 지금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는 쌍운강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쌍운강도 이게 시간이 많이 흐른 나무였는데 위에는 키를 좀 많이 높여서 작품을 만들었다가 작년에 잘라내고, 예, 많이 내려서 좀 작게 하려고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또 뒤에 또, 예, 올봄에 고무끈을 끌르고, 예, 비배 관리에 들어가고 있는 그런 나무네요. 예, 이것도 지금 그 옆으로 또 하나의 작품이 있네요. 예, 이것은 광성이라는 품종인데요. 저도 이거 처음 보는 품종 같은데, 예, 뿌리를 한번 더 뒤에 뿌리를 한번 볼까요? 이것은 이렇게 뿌리가 예, 되어 있네요. 자, 한번 들쳐서 이렇게 아주 뿌리가 많이 예, 이렇게 꽃도 싱그럽게 보이고요. 이것은 황이 돌붙임이 되어 있네요. 예, 꽃도 배색이 아주 적절하게 잘 맞춰서 꽃이 나와주니까 보기가 좋고요. 이것은 채송판 자주색만 나오는 꽃이네요. 이건 흰 꽃도 같이 어울려서 나오는데 이건 자주색만 나오고 있어요. 돌을 속으로 들어가서 아주 힘차게 예, 파고들어서 있네요. 꽃이 피어서 예, 돌에 핀 꽃 석부작을 리뷰하고 있어요. 이것은 송이네요. 송이도 돌붙임이 이렇게 되어서 이것은 비매금 석부작 분올림 에, 얼마 전에 리뷰했던 그 작품입니다. 이제는 꽃도 피기 시작하고요. 그래서 석부작 꽃 보기 위한 리뷰할 때 지금 현재 몇 개 안 달렸지만 같이 이렇게 연결해서 리뷰를 하고 있어요.
예, 이것도 뿌리가 가늘게 있는데 힘있게 뿌리 발달을 해주겠죠. 이것은 접목했다는 걸 리뷰할 때 했던 그 작품이네요. 예, 지금은 그냥 간단히, 예, 이렇게, 예, 석부 작품에서 꽃이 폈다는 걸 리뷰하는데, 예, 잠깐, 예, 소개할게요. 예, 이 작품도 리뷰했던 그 석부작 분올림 했던 겁니다. 꽃이 피었네요. 몇 송이는 안 폈지만은, 예, 앞으로 꽃이 계속 나오겠죠. 여기는 뒷모습이고요. 예, 돌이 이렇게 변화가 많고, 한쪽 면 돌을 완전히 뿌리가 감싸서 올라간 거예요. 예, 꽃이 피었기에 같이 한번 찍어 봅니다. 이것도 이제 가지 정리를 다시 해서 예, 작품을 만들어 나가면 되겠죠. 이상으로 석부작 돌에 핀 꽃 영상을 여기서 마칩니다. 고맙습니다.